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검단 센트레빌 에듀시티입니다. 이곳은 검단 신도시에 위치해 있고 지하 2층, 지상 최고 25층, 17개 동 1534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타입 구성은 74, 84, 101, 120까지 해서 이제 9평 이상으로도 구성이 되어 있고 입주년도는 2028년 8월입니다. 6억 2천이고요. 잔금 구조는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구조입니다. 발코니 비용은 600만원, 이자는 후불제, 그리고 당해 조건은 인천 50%, 기타 50%이고요. 전매 제한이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3년입니다. 네, 이번에 분양하는 검단 센트레빌 에듀시티는 검단 신도시 여기 1단계 1지구 인근에 있습니다. 여기가 1단계고요. 2단계가 이쪽이죠. 대부분 입주를 했고 상당수 한 80%는 한 것 같고 분양은 더더욱 많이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잔여 분양 물량이 많이 없는데 이제 이번에 분양했던 해당 단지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인근으로 초중고도 있고, 물론 초등학교 배정은 여기 발산초등학교로 된다는 단점은 있지만, 그리고 입주도 늦고 금액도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한 가지 이제 걸리는 부분은 전매 제한 때문에 전매 잘 막히기 때문에 실거주를 염두에 두는 분들 위주로 추천을 드렸죠. 그런데 단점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등학교가 아라초등학교가 아니라 여기 발산초등학교 간다라는 단점 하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여기인데 바로 앞으로 가면 너무 좋을 텐데 멀리 가야 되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좀 꺼려지죠. 그리고 묘지는 사실 뭐 이 아파트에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이 정도의 거리면, 물리적인 거리면은 짧은 거리는 아니기 때문에 묘지가 있다고 해서 냄새나는 건 아니잖아요. 뭐 검단 신도시 자체가 조상님의 기운을 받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여기 일대가 그 묘지가 있어서 명절마다 이 주변에 차가 엄청 많고 꽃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판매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고 그래요. 검단 자체가 차 타고 몇 바퀴 돌다 보면 조상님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좋은 기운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좀 꺼려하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게 엄청 규모가 큽니다. 실제 가보시면. 그리고 역세권에서 좀 멀고 상권에서 멀고 그런 게 있죠. 하지만 입주 연도도 늦고 검단도 지금 앞으로 또 오를 힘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거주자분들에게는 괜찮고 프리미엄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까 뭐 재개발 재건축 평면 보다가 해당 아파트 평면 보면은 이제 반하죠. 한번 볼까요? 단지 배치도이고요. 학교가 여기입니다. 30평대 4베이 판상형 팬트리까지 있고 34평 A타입 4베이 판상형. 대부분 재건축 단지들은 방 하나가 북쪽에 있잖아요. 좁죠. 이런 데는 훨씬 더 공간 활용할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이런 30평대 후반 평면 보면 반하죠. 특히나 입주하고 나서 보면은 거의 계약서 쓰죠. 알파룸 하나 둘 셋 넷 다 4베이가 아니라 5베이에 알파룸 있고 다용도실 있고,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큰 집에 5베이 판상형 팬트리 있고, 실거주를 할 수 있다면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별공급 접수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단 센트레빌 에듀시티 특별공급 접수 현황입니다. 총 741건 모집에 한 200건 조금 넘게 들어온 걸 볼 수 있죠. 아무래도 특공이라는 것이 평생에 한 번이고 또 차익이 큰 걸 당연히 기대하기 때문에 또 전매도 제한되기 때문에 또 서울의 분양도 많이 예정되어 있어서 이번에는 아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는 일반 공급 경쟁률 보도록 하죠. 총 1308세대 모집에 577건 들어왔네요. 그래서 대부분 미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내일 2순위 접수합니다. 연이어서 청약 통장만 있어도 넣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101 C타입 같은 경우에는 13건만 들어와서 이분은 무조건 당첨이고 나머지 112건은 또 이제 2순위 내일 물량이 풀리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경쟁률이 높다고 해서 좋은 단지라는 것도 절대 아니고 낮다고 해서 못난이도 절대 아니다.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경쟁률이 좋다라고 하면 프리미엄 붙는 게 아니라는 것을 저는 워낙에 많이 봤기 때문에 거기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넣었는데 그게 경쟁률이 높지 않다고 뭐 계약을 포기한다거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고, 또 높다고 해서 무조건 계약해야지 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가치 판단해서 결정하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같이 많이 움직이는 시장에서는요. 네, 이렇게 해서 검단 센트레빌 에듀시티 경쟁률까지 같이 봤습니다.